에이에스 대행건인데요. 이게 아는 지인분에게 이걸 구매했다고 합니다. 어, 아시는 분이, 컴퓨터 좀 잘 아시는 분이 개인적으로 조립을 했다고 그래요. 근데 이 증상은 뭐냐면, 컴퓨터 두 군데 업체에서 정상이다, 부품에 이상 없다 이렇게 해서 가져왔는데 집에서는 계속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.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작업하기가 좀 힘들고 문제 찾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출장 가서 메모리 테스트, 보드 테스트, 파워 테스트, 그래픽 테스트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통해서 해봤는데, 문제는 이제 메인보드 쪽에 슬롯 하나가 인식을 메모리를 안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나머지 슬롯도 이제 불안정하죠. 블루 스크린이 뜨는 이유가 아마 보드하고 메모리 간의 충돌로 인해서 블루 스크린이 뜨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슬롯을 옮겨봤더니 아예 메모리 자체를 인식을 못합니다. 그리고 이제 SSD 백이십 기가짜리가 있고 일 테라짜리 하드가 있는데, 백이십 기가짜리는 온도, 온도 에러로 해서 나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보드를 에이에스 대행을 해드리고, 에스에스디는 이제 마이크론 겁니다. 그래서 상-, 월요일날 에이에스 상담해보고 마이크론도 온도 에러가 나오기 때문에 에이에스 진행을 해볼 거고요. 보드도 에이에스 진행을 해볼 겁니다. 그리고 일단 선정리 자체가 좀 원활하게 안 돼 있고, 고객님께서 선정리를 좀 원하시고, 또 선정리가 저 안쪽에 잘못돼 있어서 팬이 안 돌아요. 밑에 팬이 걸려서 안 돌고, 어쨌든 여러, 어, 에이에스 대행을 하면서 조립도 하고요. 또 여러 가지 또 에이에스 받아서 테스트를 또 해볼 겁니다. 이거 구매한 지 두 달밖에 안 됐다고 그러는데 에이엠디 이천육백이 들어가 있어요. 이 선정리가 안 된 거 보니까 업체에서 산 건 아니고 개인이 부품을 따로 구매해서 조립을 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에이에스 진행해보고 결과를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사가 왜 케이스가 새 거였을 텐데, 나사도 이거는 이제 메인보드 나사거든요. 메인보드에 꽂아서 쓰는 나사인데 이게 왜 그래픽카드 쪽에 있었는지. 자, 그래픽카드는 일공오공 티아이 제품입니다. 갤럭시 제품이고요. 일공오공 티아이도 아직까지는 뭐 쓸만합니다. 이제 웬만한 게임들은 다 가능하고요. 옵션 조절하면 뭐 성능이 그렇게 나쁜 그래픽카드는 아닙니다. 엘이디, 파워 엘이디 이런 것도 지금 파워하고 리셋만 이렇게 돼 있어요. 조립이. 이걸 왜 묶어놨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. 결함이 있었는지. 자, 이 뒤쪽도 정신이 없어요. 네, 정신없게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.
결과적으로 이거를 이제 지인분한테 사서 좀 저렴하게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일단은 이렇게 뭐 두세 달 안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분한테 또 부탁하기도 그렇고 애매한 상황이 벌어지죠. 컴퓨터라는 게. 나중에 문제 됐을 때 서로 곤란해지거든요. 이렇게 이제 하드가 이렇게 장착되고 에스에스디가 이렇게 장착됩니다. 이런 경우에 이제 불량이 생겼을 때, 에스에스디가 불량이 생겼을 때 하드까지 떼내야 되고 굉장히 좀 불편하죠. 원래 하드 고정 나사도 이렇게 유에프 원형 나사를 쓰는 게 아니고 좀 더 짱짱한 나사가 있어요. 하드를 장착할 때는 이런 나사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. 하드를 장착할 땐 이런 나사가 좋죠. 여긴 또 그렇게 했네요. 일 테라 시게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정식 수입업체 스티커가 없어요. 음, 이 부분이 좀 아쉽네요. 이거는 고객한테 또 인지를 잘 시켜드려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에스에스디는 이제 이렇게 네 개를 다 또 풀어야 됩니다. 비엑스 일이공 지비. 새 거를 조립하는 것보다 이렇게 조립되어 있는 거를 다시 풀러서 선정리를 한다는 게 더 어려워요. 어렵다기보다는 좀 더 손이 많이 가고요. 좀 해야 될 게 더 많아지죠. 일단 선정리는 보드가 오면 다시 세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에이엠디는 항상 씨피유를 뺄 때 조심스럽습니다. 무법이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무법이 안 될 것 같네요. 오케이. 써멀이 많이 굳었네요. 네. 이엠텍 제품이네요. 에스에스디 에이에스 대행해드리고 테스트 여러 개 해보고 결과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구매하신 지가 두세 달밖에 안 됐다 그랬는데 라이젠 파이브 이천육백이 들어가 있습니다.